그럼 지금부터 제십일 회 한송정 헌다례와 들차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 아래 솔향기 가득한 마음이 풍요로운 넉넉한 계절입니다. 우리나라 차문화의 발상지인 이곳 한송정 생가에서 내외 귀빈과 시민 여러분들을 모시고 열한 번째 헌다례 및 들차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모든 차인들이 기쁨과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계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또한 들차회 자리를 함께하여 주신 임영다회, 이송다회, 사임당 다우회 회원 여러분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사가 끝난 후에는 맑고 푸른 차인들에게 많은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이 년 시월 오일 사단법인 한국차인연합회 강릉 동포다도회 회장 이명수.
내용입니다. 어, 작년에 이어서 어, 두 번째로 뵙게 됐습니다. 시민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전국에 헌다례와 관련된 행사가 여러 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서울의 명성황후 헌다례, 또 제가 찾아보니까 어, 뭐 충무공 헌다례도 있고 저기 전북 고창의 선운사 헌다례도 있고 여러 개 있지만 아, 실제 한송정이라는 유적지를 두고 어, 어, 헌다례 행사를 하는 것은 오직 강릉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노인 생활체전이 또 열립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도에, 이천십오 년도에 전국체전, 또 아시다시피 이천십팔 년도에는 어, 이공일팔 동계올림픽이
제십팔 전투비행단장님을 비롯한 군 관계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차문화를 계승 발전시키고 유지시켜온 동포다도회를 비롯한 우리 강릉시 각종 다도회 회원 여러분들께도 존경과 찬사를 보내는 바입니다.
먼저 전국의 다도인과 전통문화에 관심 있는 시민 여러분을 모시고 제십일 회 한송정 헌다례와 들차회를 갖게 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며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신라 화랑들이 내면을 단련하며 호연지기를 길렀던 곳입니다.
이곳에서 화랑의 예도를 되새기며 우리의 대표 전통문화인 다도를 계승하는 한송정 들차회와 헌다례를 하게 된 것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한송정이란 이름에는 상록의 진정한 소나무로 거듭나기 위해 한겨울에 매서운 한파를 이겨내야 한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과거 화랑들이 한송정에서
사회를 맡은 사단법인 한국차인연합회 강릉동포다회 총무 김명희입니다. 일부 행사에 이어서 제십일 회 한송정 화랑께 올리는 헌다례 의식을 봉행하겠습니다. 헌다 의식에 참여하는 회원 입장이 있겠습니다. 차를 우리는 데 필요한 물을 다정에서 길어오겠습니다. 헌초, 헌화,
스타일 차이라는 게 좀 웃음이 나와야지 좋네 이게. 너무 지금 다 선택 같아.
예, 제가 받겠습니다.
가족분들께서는 모두 일어서시어 예를 갖추어 주시기 바랍니다.
간다 하면 되는 뭐.
안축. 옛날 화랑들이 이곳에 모여들어 맹상군 때 방불케 했으련만 이제 그 발자취는 뜬구름에도 없고 창관의 횃불도 사라졌구나. 진리 찾아 사색하는 이 그 옛날 상고하여 황혼에 섰건만 오직 차를 끓이던 샘만이 외로이 돌뿌리에 누워 있구나.
이거는 완전히 발효시킨 거. 그래서 예.
아, 차도 발효를 하나요?
예. 이게 이렇게 이제 뜨거운 데다가 덕금을 하는데, 어, 녹차는 아홉 번을 이렇게 덕금해갖고 이제 발효를 시키는데 반만 하고, 황차는 완전히 발효를 시켜서 어, 황차가 더 낫다고 하는 분도 계시고 그래요. 그래서 색깔이 좀 녹차보다가는 좀 노랗고 진해요.
오, 사모님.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좋은 일 하시네.
네. 안녕하세요.
아는 분들 많다 그러잖아.
네.
많이 게 아니고요.
광해. 간식을 먼저 드시고.
조국장님.
예.
장거리 없으면 하지 뭐.
괜찮아, 괜찮아.
어. 장거리.
예, 또 건배 차.
차잔 들라.
여기 국장님이랑 차잔 드시고.
오시란 얘기가 무서운 얘기예요.
아, 밖에서 먹는 차가 또
앉으세요.
예.
앉아, 앉아.
원래 거품이 더 많이 나야 되는데.
차 한 잔 마실 수 있나요?
네, 앉으세요.
다 먹자고. <laughs> 이거 좀 이런 거야.
빨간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서 지켜줘야 되겠네.
아니요, 천천히 드세요.
아, 네. 아, 미안해요. 너무 오래 앉아 있어서.
되게 달달해가지고.
예.
진짜 이거 아무거나 못 먹어.
저런 걸 판다?
네, 예, 팔아요. 그림이 팔아요, 그림을.
저희가 일어나겠습니다.
아니, 아니요. 선생님 조금 있어 앉았습니다. 예, 이리 앉으세요.
아, 이게 무슨 차예요?
재산 분배를 하고 행사가 있을 때 똑같이 n분의 일 나누니까 좋았다고 이러니까 나중에 재산을 똑같이 나누라 했더니 그분 얘기가 난 나 혼자 다 쓸 건데. <laughs> 대답이 완전히 다, 다른 답이었어.
좋아, 좋아. 잘했어.